안녕하세요. 힐링선녀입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<laughs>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여기 팔공산에 이렇게 손님 기도상 또 내가 좀 빌어줄 것이 있어서 나오기는 했는데, 오늘 제가 여기 유튜브를 찍게 된 이유가 저희가 얼마 전에 어느 한 사례자의 일에 대해서 이제 많은 조화가 일어나서 그 조화에 대해서 이제 잠시 오늘 유튜브에 영상으로 올려보려고 이렇게 왔고, 그 다음에 여기 선왕전에 가서 제가 이제 또 마무리까지 합격해야 되시는 분이 계세요. 그래서 그 합격하는 기원 때문에 저희가 그 소망을 빌려고 이렇게 왔는데, 일단은 시험문이라는 거는 뭐 공직이든 관직이든 아니면 또 내가 어떤 전문 분야에 대해서도 참 많은 이런 시험을 치시잖아요. 직업이라는 게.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꿈은 크지만 여태까지 많이 시험도 쳐보시고 그 다음에 공부도 오랜 기간 하셨지만은 급제가 안 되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데다가 생활도 어렵고 해서 저희가 소소하게 이제 기도식으로 잠깐 치성을 빌어준 적이 있는데 조화가 일어났어요. 최종 합격자 한 50명 이상 뽑는 거에서 최종 합격자 3명을 딱 마지막으로 뽑았는데, 엊그저께가 면접날이었는데 그 면접에서 그분하고 두 분이 더 있었는데 이게 조화한 것 같은데 그 면접에서 두 분이 참석을 안 했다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그 어려운 시험에 이분이 요번에 합격을 하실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어쨌든 마무리까지 큰 탈 없이 갈 수 있도록 선왕에서 이 도량에서 용궁에서 이렇게 빌어서 가려고 오늘 이렇게 나왔고요. 제가 또 오후에는 또 잠시 잠깐 이제 또 작은 치성이 있어서 오늘 한복을 입고 힐링선녀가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선왕전으로 가서 그분에 대해서 조금 마무리까지 아무 탈 없이 잘 합격하셔서 어쨌든 어려운 길이지만은 급제하시게끔 제가 빌어드리러 이렇게 왔으니 선왕전으로 가볼게요.
어쨌든 간에 소소한 정성이라도 이렇게 간절함이라는 게 있다 보면은 저희들은 이번 케이스가 아니더라도 이 신의 세계는 참 많은 조화들이 있어요. 생각지도 않았던 거. 그리고 관재나 재판 같은 경우에도 요즘에는 왜 판사의 눈을 가려준다라는 느낌처럼 어쨌든 간에 비는 정성끝에 좋은 의지로 좋은 결과가 나시는 분들도 많이 저희가 여태까지 보았고요. 저희들이 남을 위해서 빌고 사는 거지만 어쨌든 간에 천지신명님 전에서 사람이 다 땅에 발을 딛고 걷고 먹고 자고 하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많이 빌고 닦는 그 수전에서 조화통신에 이루어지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는 어쨌든 오늘도 쉬지 않고 기도를 드리고 그분을 위해서 오늘 지성을 드렸습니다.